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은 아주 저렴한 올뉴 쏘렌토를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저렴해요. 천사백만 원입니다. 천사백만 원.
와,
십육 년식 올뉴 쏘렌토가 프레스티지거든요.
사고 없죠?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아, 그러면은 엄청 싸게 내는 것 같은데요.
너무 깔끔해. 그렇다고 뭐 옵션이 뭐 깡통이다, 아니에요. 프레스티지예요.
프레스티지면은 웬만한 뭐 좋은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는 차인데
예, 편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진짜 이거 각 지금 이거 물자국 좀 있는데 이거 지금 상품화하고 얼마 안, 안 돼가지고 이런 게 좀 있는데 이건 좀 닦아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뭔데 그래요?
물자국, 물자국.
아, 닦으면 되죠. 와, 그릴 되게 예쁘다. 참, 음, 멋있네요. 자, 일단 범퍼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자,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아주 아주 깔끔하죠.
뒤에 이렇게
자, 이 휀다도 그렇고 이 문짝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체 부위 없죠?
없어요.
교체 부위도 전혀 없고요. 일단 뭐 썬루프가 빠지긴 했지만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쪽도 보시다시피 전혀 문제 될 만한 게 보이지 않는, 예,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자, 봅시다. 일단은 프레스티지면은 안에가 좀 멋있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버튼 시동 있고요. 버튼 시동. 이제 옵션이 풀 오토 에어컨, 통풍.
음.
양쪽 통풍 다 달려있고요. 열선 달려있고, 핸들 열선 달려있고,
예. 운전석, 조수석, 핸들 전부 다 열선 시트.
룸미러 하이패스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 그 전동 시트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저? 전동, 전동 시트.
네, 전동 프레스티지는 다 기본으로 들어가죠.
어. 어.
일단 내비도 크죠. 화면도 요즘 내비도 이렇게 시원하게 크게 나옵니다. 네.
키로수! 키로수가 좀 있긴 해요. 가격이 싼 만큼 키로수가 있습니다. 십오만 오천오백삼십사 킬로미터. 키로수 빼고 어디 흠잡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정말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실내 상태도 좋고 내관 외관 전부 다 깔끔하고, 제가 볼 땐 차주가 욕심 없이 그냥 빨리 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가격을 다 내려온 상태고요.
예. 예.
그리고 이 사, 사륜,
해당 이 모델 사륜입니다.
사륜.
예, 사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이 가격이면 굉장히 좋은 가격인데, 예.
자, 이렇게 할, 이 가격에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이, 이 시트 상태도 보세요. 엄청 좋아요.
상당히 깨끗하고요.
보세요. 네, 진짜 깨끗해요.
지금 시트도 A급, 예, 깨끗합니다. 아주.
뒤에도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와, 뒤에도 이렇게 엄청 깨끗해요. 진짜. 어디 진짜 하나 흠잡을 데 없고, 이 폴딩 시트 되고, 육 대사 육 대사 폴딩 시트까지. 네.
와, 저기까지 쫙 뻗을 수가 있네요.
자, 열어서 뒤에도 이렇게.
예, 좋습니다.
와, 진짜 멀다.
정말 레저용으로 이만한 차가 있을까요?
멀어.
예.
여기서 자도 되잖아요. 일 인, 이렇게 성인 두세 명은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근데 맨날 똑같아.
캠핑 가서.
맨날 잔대.
자야죠, 뭐해.
<laughs> 자, 일단은 요렇게 접었다 폈다 쓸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어우, 공간이 아주 그냥 뭐 다 들어가겠네요. 예.
네.
자, 트렁크.
오 인승이네요, 이 차는 오 인승.
예, 오 인승입니다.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 오 인승. 아, 진짜 넓다.
음, 넓습니다.
진짜 좋다, 이거.
아, 근데 이 디자인 나왔을 때도 진짜 쏘렌토 잘 나왔다 했는데 기존 쏘렌토보다 더 넓게 크게 나왔잖아요, 뒷공간이.
네. 이 시-, 네. 신형은 어, 진짜 어떨까요? 아주 끝날 것 같은데.
아직 뭐 보진 못했는데 신형 일단 나왔잖아요. 뭐 신형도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기아가.
이 차 이천십육 년식인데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올 수 있는지.
예, 되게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사고도 없습니다. 사고 B 없어요. 사고도 없고 키로수만 조금 높을 뿐입니다.
교체 부위 없고.
근데 뭐 요새 나온 거 다 체인형이고 키로수가 문제가 되진 않아요. 관리가 잘하고 탔으면은 전혀 키로수는 문제가 안 되니까 요거 쏘렌토 원하시는 분들 빨리 문의 주셔가지고 기회입니다. 진짜 기회예요, 이거.
예, 검정색에 뭐 이 정도 가격대가 이렇게 쉽지 않은데.
싸게 드리는 거니까. 네. 프레스티지 옵션, 이 옵션에 다 달려있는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문의 주셔가지고 이 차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